자, 그러면은 이번 주에 마지막 세 번째 실수로서 세 번째 법칙이죠. 오행의 상생상극에 대해서 이제 이 표를 갖고서 이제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표를 갖다가 멀리서 한번 음미를 좀 해보주세요. 우선 목이 있고 화가 있고 토가 있고 금이 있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색깔이 푸른색, 붉은색, 노란색, 하얀색, 검은색이죠. 그래서 이제까지 배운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우선 우리가 목생화 이렇게 오죠. 나무가 타서 이제 불이 되는 것, 불이 타서 재가 되는 것, 화생토. 그 다음에 토생금, 그 다음에 금생수. 암반에서 물이 나오는 겁니다. 금생수가. 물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여러분들 물이 어디서 만들어지는 것 같으세요? 물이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면 다 이제 어떤 그 자외선에 의해서 저 하늘로 올라가서 분해가 됩니다. 물은 바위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단단한 바위. 그걸 갖다 이제 cold oxidation이라고 그러는데 냉산화 반응. 그래서 암반, 사막의 바위, 암반수. 그래서 저 처녀수가 저 깊은 바위에서 바위의 압력에 의해서 cold oxidation은 바위의 압력에 의해서 처녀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금생수예요. 이 만들어진 물이 다시 수생목으로 해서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가 이렇게 계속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상생이에요, 상생. 여러분들이 이 상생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상생의 의미에 대해서 만약에 목이 화를 생하잖아요. 근데 화가 목을, 화생목을 하나요? 화생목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게 화생목입니다. 그러니까 목생화가 된 다음에 이 전체가 하나의 세포일 수도 있고 하나의 우리 시스템일 수도 있고, 우리 옛날에 오가제도, 뭐 오부제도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게 있는데 하나의 시스템일 수도 있고 하나의 어떠한 세포일 수도 있고 하나의 그 나라의 그 조직일 수도 있는데, 목이 화를 생하는데 나무가 타서 불이 되는데 탄 불에 다시 나무를 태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give and take, 주고받기 얘기를 하잖아요. 뭐 권력과 재벌, 뭐 그리고 상생, 서로 주고받는 걸 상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생은 그런 차원 낮은 개념의 것이 아닙니다. 상생은 뭐냐면 나무가 목생화를 하면은 화는 화생토를 해요. 토는 토생금을 하고 금은 금생수를 하고 수는 수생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이 자기한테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는 화에 대해서 헌신적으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생하는 것이 생인데, 이런 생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같이 전 시스템에, 전 정부 기구에 또는 어떤 전 세포에 골고루 돌아갔을 경우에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다시 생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목은 자기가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화에 대해서 헌신적으로 생활해서 마지막 모든 것이 다 살아났을 때 시스템이 원활히 돌아갈 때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에서 자기가 생을 받는 것이 이게 목의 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서로의 주고받는 도움을 갖다가 상생관계를 갖다가 유지하자고 그러는데, 그러한 하급 차원의 주고받기의 상생은 동양의 어떤 역의 이론에서는 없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이 자기가 헌금을 한다, 또는 자기가 어디에 도네이션을 한다, 수재의연금을 낸다 했을 때는 익명으로 자기하고 이해관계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내야지만 이것이 다섯 단계를 돌아서 자기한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물을 준다 그러잖아요. 선물. 선물이 뭐예요? 영어로? Present죠. 이걸 갖다가 분철을 하게 되면 pre하고 sent라는 거예요, 지금. 잘 들으세요. 그러면 present는 이미 보내진 거라고요. 목이 자기가 어떤 기부를 할 때 익명으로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기부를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먹은 순간에 자기한테는 선물이 되돌아오는 겁니다. 자기가 예를 들어 갖고서 자기 이름을 대문짝만하게 크게 내갖고 얼마를 냈다 하고 얘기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선물의 복이라는 것은 자기한테 돈도 나가고 복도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생의 의미가 이 정도로 이것이 그 동양에서의 역에서의 상생의 의미는 깊은 뜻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상극을 보자고요. 자, 상극을 보면은 목이 기운이 너무 많아졌어요. 이제 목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지면은 목국토를 하죠. 목이 갈 수 있는, 목이라는 에너지가 갈 수 있는 길은 단 두 가지입니다. 목생활을 하느냐, 아니면 목국토를 하느냐. 두 가지밖에 없어요. 거꾸로 갈 수가 없어요. 목생수를 할 수도 없고, 목금금을 할 수도 없는 것. 그냥 목이 자기가 에너지가 충만할 때, 에너지가 많으면 자기가 쓸 에너지, 자기가 먹고 사는 에너지, 자기가 필요한 에너지만 빼놓고서는 얼른 어디로 보내야 돼요? 화의 나라를 보내야 되는 겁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에너지를 주듯이. 근데 목이 아까워서 사회에 어떤 기여도 안 하고 이거 생하는 것을 게을리했어. 생을 게을리했어요. 생을 게을리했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목극토를 일으켜요. 목극토. 목극토가 일어나는 겁니다. 목극토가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토가 죽었죠? 나무가 살림이 우거졌어요. 땅은 작은데. 그냥 텃밭에다가 엄청 큰 감나무하고 에너지 빨아들이는 힘이 큰 감나무나 뭐 대추나무를 치는 거예요. 그럼 땅이 박토가 돼서 토가 죽었잖아요. 박토. 토의 멸망. 토가 죽으면 토는 뭐를 컨트롤해요? 댐을 만들어서 수를 컨트롤하잖아요. 토가 죽었으니까 수가 신난 거예요. 수의 천적인 토가 사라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수가 굉장히 신났죠? 그 수가 기운이 엄청나게 강해진 거예요. 그럼 뭐가 죽어요? 화가 죽는 겁니다. 화가. 수극화로. 이게 이제 수극화로 돼서 화가 죽은 거예요. 그러면 목의 입장에서는 화가 뭐예요? 자기 자식에 해당되는 겁니다. 목에. 그래서 목이 아주 강력한 재와 권력과 명예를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재와 권력과 명예를 갖다가 자기가 가질 만큼 적당히 갖고 엄청나게 사회를 환원했어야 돼. 생으로 돌렸어야 되는데 그걸 못 돌렸어요. 그럼 목이 어디로 가요? 목극토로 가는 수밖에 없어서 박토가 됐어요. 토가 죽으면 수가 살아나서 뭘 죽여요? 화를 죽이는 겁니다. 화는 어떻게 보면 가까운 어떤 인척관계로 말하면 자기 자식인데 자기가 헌신적으로 생을 했던 자식이 죽는 겁니다. 일단은. 그래서 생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면 자식이 죽는데 역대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갖다 보더라도 권력과 명예와 재가 많은 재벌과 권력자의 자식들이 엄청나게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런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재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재벌이나 어떤 권력자의 자손이 안 되는 것이 이게 바로 오행의 이치인데, 그러면 화가 죽었어요. 화가 죽으면 화가 죽는 게 컨트롤하는 게 뭐예요? 금을 컨트롤하죠? 그러면 화가 죽었으니까 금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거예요. 금이 강해지면 금극목을 어떻게 죽여요? 쇠가 나무를 자르잖아요. 그럼 자기 자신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그냥 뭐 무협소설 같은 데서나 이런 그런 영화에서, 뭐 중국 영화에서 보듯이 목이 토를 죽였으면 이게 원수 아니에요? 원수의 자식한테 자기 자신이 죽는 거죠. 이게 상생상극의 원리인데, 이게 동양의 오행의 상생상극은, 상생은 뭐예요? 포지티브 피드백 아니에요. 그러니까 응? 돕는 작용. 그 다음에 상극은 네거티브 피드백이라고요. 그러니까 상생상극은 이렇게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피드백이 골고루 갖춰진 엄청나게 훌륭한 어떠한 컨트롤 이론이라는 거죠. 컨트롤 이론. 컨트롤 이론이에요.
제어이론이죠. 그래서 이런 상생상극이 여기 나와 있는 수많은 얘기들이 다 이제 상생상극으로 우리가 이제 엮어지는데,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 상생의 사이클이고, 그 다음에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이 상극의 사이클인데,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목에 신맛이 딱 있지 않습니까? 신맛. 신맛을 많이 먹으면은 목극토를 해서 위장이 상하고, 단맛을 많이 먹으면 단맛 아니에요. 단맛을 많이 먹으면 토극수를 해서 신장방광이 상해서 머리가 새치가 되고 중이염이 생기고 뒷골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종아리가 굵어지고 자궁이 나빠지고 신부전증이 생기고 하는 거예요. 수가 짠맛 아니에요. 짠맛을 굉장히 많이 먹으면 수극화해서 심장병이 생기고, 그 다음에 혈관계 부정이 생기고 깜짝깜짝 잘 놀래고 얼굴이 붉어지고 혀에 혓바늘이 돋고, 그 다음에 화는 쓴맛 아니에요. 쓴맛을 굉장히 많이 먹으면은 화극금으로 해서 쇠가 녹잖아요. 쓴 걸 많이 먹으면은 어떻게 돼요? 비염이 생기고 피부가 거칠어지고 폐대장에 호흡이 거칠어지고 대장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항문에 치질이 생기고 혈변이 내오고, 이게 이제 화극금이고, 금의 매운맛을 많이 먹으면은 금극목을 해서 쥐가 잘 나고 간경화가 생기고 찬바람 불면 눈물이 나고, 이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기로 하고, 이 상생상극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을 갖다가 이제 우선은 말씀드리고, 그래서 상생상극의 원리가 절대적으로 목이 명예나 권력이나 돈이 많으면 엄청나게 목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목생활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목생활을 하더라도 자기가 반대급부를 바라지 않고 그것이 오행의 5가지 단계를 돌아야지만 완전한 사이클이 돌아서 세포가 완성되는 것이고 정부의 조직이 완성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사회의 시스템이 완성되는 것이, 이게 상생상극의 원리 중에서 절대적인 사랑이나 헌신을 갖다 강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승복복, 그걸 하게 되면 원래 우리가 상생을 갖다 소홀하게 되면 그걸 하는데, 그걸 하게 되면 부와 권력과 명예가 지나치게 되면은 그것이 자기가 쓸 거 이상으로 엄청나게 많은 부와 권력과 명예가 있으면 그 에너지의 그 루트가 상생에는 상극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상극이 되면은 복, 승리한 것이 그것에 의해 다시 복수를 받아서 자기가 그걸 받는다는 거죠. 승복법의 원리에서 이것이 다시 공격을 당하는데, 소위 말하는 동종요법의 원리, 동종요법이라고 이제 굉장히 훌륭한 그 치병법, 동종요법이나 자연치유. 이 자연치유의 원리가 다 이 복승법의 원리라는 거죠. 자연치유. 응? 자연치유의 원리가 예를 들어 갖고서 간의 기운이 굉장히 크잖아요. 간에 목이라는 독을 가진 독이 들어오잖아요. 목이라는 독을 가진. 목이라는 독을 가진 어떤 그 바이러스나 독성 물질이 들어오면 목극토를 해서 얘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살아서 수극화를 해서 얘를 죽였잖아요. 그럼 얘가 살아서 금극목을 해서 다시 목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동종요법의 원리고 자연치유의 원리가 음양오행의 승복법의 원리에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인의지신. 인자하면 간이 좋아지고 의를 지키면 폐대장이 좋아지고 예절을 지키면 심장이 좋아지고 지혜로워지면 신장방향이 좋고 신의를 지키면 위장이 좋아져요. 그 다음에 너무나 슬프면은 폐대장이 나빠지고 너무나 많이 웃고 기뻐하면 심장이 나빠지는 거고 너무 화를 내면 간이 다치는 거고 너무나 생각이 깊으면은 췌장이 나빠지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것이 이제 우리가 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관련됐다는 것이 상생상극의 세 번째 법칙이죠. 음양오행의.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음양오행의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상생상극에 대해서 구체적인 치병론, 그 다음에 왜 우리가 두려우면 다른 데를 공격하는지, 왜 콩팥이 신장인지, 이런 굉장히 재밌는 얘기와 실용적인 얘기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